여기는 몇 평 정도 되는 공간인가요?
여기는 이백이십 평이에요.
이백이십 평.
네. 아, 이거 솔직히 말하면 안 되는데 고객분들이 안 좋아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여기 몇 평이에요?
여기는 딱 봐도 굉장히 넓어 보이죠? 네, 여기는 거의 사백 평급 헬스장입니다.
아까, 아까 저한테 이백 평이라며요.
고객분들은 넓게 얘기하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<laughs>
<laughs> 거짓말을 쳐요.
보통 헬스장 뭐 오백 평급 프리미엄 호텔 헬스장 이렇게 써도 사실 막상 들어가면은 그 평수인 데가 없거든요.
아,
그래서 이게 네, 마케팅 느낌으로 그만큼 운동 공간이 빠졌다.
마케팅? 그럼 여기는 이제 뭐냐, 평당 얼마 정도 하나요?
여기는 지금 평당 백만 원이 조금 안 돼요.
오. 그럼 평당 백만 원에 지금 보여주고 계신 이 인테리어 쓰리디 자료처럼 만들어지는 거예요?
아, 쓰리디 당연히 그 똑같이 만듭니다, 저희. 우리가 이렇게 할 거다라고 보여주는 자료이기 때문에 그거랑 똑같이 안 만들면 그게 사기잖아요.
그죠, 그죠. 대표님, 그 헬스장 창업을 하시기 전에 고객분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?
이게 헬스장을 이제 준비를 하시는 고객분들은 일단 기구를 먼저 구해야 돼요.
아, 인테리어 하기 전에?
네, 왜냐면은 헬스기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브랜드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구가 엄청 늦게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인테리어는 뭐 두세 달 전에 끝났는데 기구가 안 들어와서 오픈을 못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기구 스케줄에 맞춰서 보통 인테리어 스케줄을 잡습니다.
그럼 기구 배치도 다 고려해서 인테리어를 하시겠네요.
보통은 기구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그 기구 들어오는 브랜드에서 어느 정도 뭐 잡아주기도 하지만 필요로 하시는 고객분들은 제가 이제 같이 기구 배치도 해드립니다. 비용을 받진 않습니다. 네.
오.
동선이 중요하기 때문에.
대표님은 그럼 보통 공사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하세요?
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현장 감리를 하고요. 저희 팀들이 이 현장에서 우리 쓰리디처럼 만들고 있는지 제대로, 그리고 제가 어, 업무 지시를 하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비를 합니다. 이제 수도랑 배수 설비를 하는데, 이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그 누수에 대한 그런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. 헬스장은 샤워장을 좀 크게 만들기 때문에 물에 대해서 좀 위험성이 많은데, 그거를 이제 다른 외주를 주게 되면 나중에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즉각적으로 대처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수도 배수를 배우고, 그리고 뭐 조적 미장은 제가 원래 타일을 했었기 때문에 타일 하기 전에 조적 미장 이런 것들을 다 제가 또 직접 할 때도 있고, 일이 힘들거나 많거나 바쁘면 이제 팀들을 이제 불러서 시키는데 그걸 제가 이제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.
수도 배관은 직접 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말, 입만 터시고.
그러진 않고 이게 사실 팀들이 다 전문가긴 하지만 다 본인들이 하고 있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또 다 하고 나면 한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부족할 때가 있어요. 그럼 제가 그 모든 공정에 부족한 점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입만 털진 않고 뭐, 뭐 실리콘도 <laughs> 하고.
헬스장 인테리어를 하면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요청하는 요청사항이 뭘까요?
네. 싸게 해주세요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두 번째로 고객분들이 대, 대, 어, 가장 많이 후회하는 거.
두 번, 네. 후회하는 거, 헬스장 창업한 거? <laughs> 농담, 농담이고요. 고객분들이 인테리어 때문에 오는 상가가 아니고서는 사실 인테리어는 그냥 부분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여기는 헬스장이 너무 예뻐서 운동하러 갈래 라고 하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인테리어가 이 고객분들로 하여금 여기를 믿고 운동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이 시설이 올바르게 돼 있는지, 이제 저는 요 정도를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할 때 사실 그렇게 막 돈을 많이 쓰라고는 말씀을 안 드려요. 막 어디 써라 어디 써라 그게 아니고 그냥 딱 포인트 있게, 사실 인테리어는 그냥 숟가락만 얹는 거지, 고객분들은 인테리어가 뭐 이게 좀 아쉽다 이런 거보다는 그 지역 특성에 따라서 혹은 뭐 고객분들 성향이 운동 공간을 조금 더 뺄 걸 그랬다, 아니면은 뭐 샤워장을 작게 만들었는데 샤워하신 분이 많다거나 뭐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아쉬움은 있으실 때도 있긴 해요.
그러면 대표님이 꼭 잡는 포인트 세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그거는 제 영업 비밀인데 이거 얘기해야 돼요?
<laughs> 아니, 유튜브 그럼 왜 찍는 거예요, 대체?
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운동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운동 공간이 일단 넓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 헬스장의 제일 중요한 첫 번째 하나는 운동 공간을 일단 최대한 넓게 빼는 거. 그리고 샤워장에 누수가 없게끔 확실하게 이제 설비하는 거, 방수하는 거. 헬스장에서 샤워실이 차지하는 사실 비용도 꽤 큰데 이게 누수가 됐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운영, 운영에도 영향이 가고, 두 번째로는 뭐 층수가 아래층에 상가가 있는 경우에는 또 아래층에도 또 비용을 내줘야 되고, 그리고 그 샤워장이 크기 때문에 그걸 다시 공사하게 되면은 샤워장 처음에 인테리어 했던 비용보다 더 돈이 많이 들어가요. 뭐 쉽게 누수된 부분이 찾아지면은 상관없는데 안에 설비했던 부분이 제대로 뭐 결착이 안 돼서 그게 누수가 됐다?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거를 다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비용이 이제 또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. 예, 그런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결국은 이제 사실 비용이죠. 왜냐면은 헬스장 인테리어 하는데 평당으로 따지면 사실 다른 상가들은 뭐 평당 백오십, 뭐 이백만 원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기도 하고, 진짜 고급스럽게 만들면은 헬스장도 그렇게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헬스장은 사실 평당 백만 원도 안 써도 충분한 공간 만들 수 있거든요. 평수가 커지면은 투자 비용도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 기구로도 돈을 더 많이 쓰시니까, 그래서 인테리어에서 좀 그냥 깔끔하게만 하시고, 그리고 네, 그렇게 해서 좀 비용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너무 과한 비용을 쓰지 마라.